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오늘 휴일날 이거 명품 다육이라고 대구에 있는 곳인데 한번 나왔습니다. 안에 한번 구경해 봐 드릴게요. 다임금 원래 본 것 중에서 제일 색감이 화려합니다. 여기 또 한번 보실까요? 이야, 이거 한번 보세요. 멀로 한번 보세요. 아, 멀로의 위험이 이렇습니다. 제가 멀로가 항상 우아하다고 좋아하거든요. 근데 멀로가 이렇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홍매화. 오, 정말 너무 좋죠. 오늘 또 제가 행복합니다. 또 작년에 홍포도 많이 유행했었죠. 아우, 정말로 정말로. 여 사장님이 가만 보니까 이는 철화 종류를 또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안쪽에 철화도 많더라고요. 요거는 골든 스테이크 금인데 저도 요거 농장에 하나 있습니다. 목대가 정말 또 예술이네요. 사람을 또 홀꼽니다. 얘가. 저를 어떻게 하려고 또 얘가 이 목대를 저한테 보여주는지 알 수가 없네요. 아름답습니다. 이거 문에 들어왔는데 이 정도인데 안으로 들어가면 어쩌려고 저한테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라우이 좋아하시죠? 이야, 이 집은 이렇습니다. 저는 아직 안 가지고 있는데 얘 안은 아우 정말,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이 펜타들은 <laughs> 내가 심어놓은 거 있는 건데 얘는 또 목대 요래가 또 요렇게 아름답게 표현해 놨네요. 아름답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요 또 창도 많이 심어 놨네요. 에보니 종류하고 또 마리아 종류하고 이렇게 많이 심어 놨습니다. 아, 에보니가 색감은 더 이제 남성적으로 그렇습니다. 마리아 종류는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좀 여성미가 있고 좀 우아한 맛이 나는 게 마리아 종류입니다. 창은 이름이 워낙 많기 때문에 요거는 립스틱입니다. 워낙 많기 때문에 창 이름을 다 안다는 것은 그거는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창이 워낙 교배종이 많아요. 많이 이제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창 이름을 다 안다는 것은 무척 힘듭니다. 그러니까 창이 이제 이 안은 피가르라고 적혀 있네요. 또 이제 또 다른 색감이죠. 아우, 정말 아름답습니다. 뒤쪽에도 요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보세요. <laughs> 이야, 얘 한번 보세요. 얘 한번 보세요. 비올라 센스입니다. 얘 부용 같은데, 얘 이렇게 놨습니다. 철화네요, 보니까. 철화 맞죠?
네.
예. 정말, 정말, 정말.
저거 먹고 명품 다육이라고 대구에 있는데 수성구 쪽에 있어요. 그런데 여기 사모님도 다육이를 하신지 좀 오래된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아주 오래 하시다가 다육이한테 반해가지고 이 하우스까지 이렇게 내놓으셨답니다. 그래가지고 다육이 하시는 분들이 여기 오셔서 이제 쉬면서 놀면서 또 이제 이렇게 이제 구경도 하고 하도록 이렇게. 아우, 얘 좀 보세요. 예, 저는 이거 올펜 맞죠?
네, 올펜.
이거 모듬 신기 하려고 했는데 보세요. 이렇게 목대를 이렇게 해가 한 몸으로 이렇게 키워 놓으셨네요. 그래 이제 사람마다 키우는 방향은 다 다른 거죠. 이래 하나하나 모아서 모든 신기해서 같이 모아서 키우는 즐거움도 있고, 이렇게 한 몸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키우는 즐거움도 가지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사람마다 이제 성향은 다 다릅니다. 이 샴페인입니다. 여러분 댁에 이거 레드 샴페인 많이 가지고 계시죠? <laughs> 레드 샴페인이 정말 샴페인 한 잔 먹고 싶을 정도로 정말 아름답게 정말 발색이 됐네요. 와, 여기 또 얘도 한번 보세요. 허우, 예, 예. 요 화분하고 요 조화로움 한번 보세요. 정말 정말 대단하죠. 얘도 한번 보세요. 전부 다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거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거다. 얘 한번 보세요. 화분과 이 조화로움 한번 보세요. 아름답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제가 정말 좀 곡선미를 좋아하고 우아한 것을 좋아하는데 여기 오니까 마음을 홀딱 다 뺏기겠습니다.
돌 달아난 거.
어머, 얘는 얘 이름이 뭐예요? 어?
탱고예요, 탱고, 탱고, 탱고.
어? 탱고, 탱고. 어머, 저는 이거 없는 아이인데 얘요. 어머, 요 보세요. 요 또 이제 지지대로 돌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정말 아름답죠? <laughs> 와, 진짜 다육이 또 바라신 분들 또 이리로 또 놀라면 오셔야 되겠다. 제가 보니까. 이야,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거 잘 떨어지는 아이인데 정말 요 탱탱하게 잘 키워놨네요. 보니까. 제가 키워보니까 이게 잘 떨어지더라고요. 멘도사입니다. 얘가. 비 안 오는 날 제가 와서 한번 촬영을 해야 되겠습니다. 염자도 여기 있네요. 와, 진짜 제가 안 보던 아이도 염자 색깔 한번 보세요. 정말 아름답죠? 실변화 금이라고 말씀하시네요. 와, 정말 색감 진짜. 얘는 집에 저도 있는 아이입니다. 로우 철화입니다. 로우입니다. 예.
오, 정말 여기는 얘가 이제 사치철화 모양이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모님이 또 철화를 좋아하셔가지고 정말 철화 종류가 이렇게 많네요. 와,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아우, 이거 또 안 보여주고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와, 이게 자, 원래 최신 그금 작품입니다. 호피 원종 방울복랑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아직 인터넷 상에서도 지금 많이 안 나오는 아이입니다. 호피 원종 방울복랑입니다. 아, 요 아이가 원종 방울복랑금이죠. 요 보세요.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원종 방울복랑금 아닙니까? 요 아이도 원종 방울복랑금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호피하고 원종 방울하고 같이 앉아 섞여져서 새로운 신품종으로 나왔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그래 아직까지 이 아이는 시중에서 많이 시판되고 있는 아이는 아닙니다. 이야, 요 살구미임금 이야 한번 보세요. 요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이 따로 없죠. 와, 정말 진짜 요 치와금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또 이렇게 키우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와, 정말 대단하죠. 요 라울금 한번 보여드릴까요? 진짜 라울금은 색감이 뭐라고 표현해야 되겠노? 너무나 맑다고 표현해야 되겠나? 그렇죠. 얘가 이제 얘가 호피 방울복랑금입니다. 저도 집에서 조그만 아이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그렇길래 얘하고 지금 보이는 얘하고 합쳐져서 만들어낸 작품이 이제 이 아이입니다. 그리고 농장에서 주로 이제 하는 게 이렇게 새로운 신품종을 주로 만들어내는 거죠. 새로운 신품종을 만들어내서 이제 소비자들한테 많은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또 호감을 가지는 상품은 많이 시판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품종은 늘 개발되고 있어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육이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알고 보면 정말 요 천대존성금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색감이 너무 아름답죠? 그래가 아우, 여기 한번 보세요. 천대존성금 요 이거 한번 보세요. 저는 집에서 진짜 쪼꼬미 하나 키우고 있는데 아이고, 이거 보세요. 얘는 뭐, 이런 거는 여러분 쉽게 볼 수 없는 광경이거든요. 천대전송금입니다. 얘도 천대전송금이 앉아 이렇게 앉아 군생을 이루면서 크게 됐을 때 모습입니다. 대단하죠? 여러분 신기하죠? 다육이 세계라는 것이 이렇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눈호강 한번 시켜드렸습니다. 저도 이런 아이는 사실 없습니다. 이마이 큰 아이는. 그래가 앉아 오늘은 요까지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마케베니아입니다. 요 아이. 아우, 진짜 야도 안 보여주고 야 보여주고 끝내야 되겠다. 얘 한번 보세요. 살구미임금입니다. 이야, 진짜 제가 또 좋아하는 곡선미가 이거 또 우아함이 나타났네요. 여러분 예쁘죠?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도 살구미임금 여러분들 많이 키우고 계시죠? 그래, 요렇게 앉아 목대 좋게 예쁘게 키우면 요렇게 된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라울요 묵었는 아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름답게 앉아 아가들을 키우고 있네요. 제가 여 집에서 친정어머니 집에 갈 때 꼭 들러서 가는 길목입니다. 다음에 자주자주 이 집에 정말 이 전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햇볕이 나오고 아주 밝은 날 예쁜 모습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많이 보여드릴게요. 아우, 천대전송금 얘 목대 올라왔는 애 얘도 한번 보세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천대전송금 이만큼 군생됐는 애는 오늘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를 마지막으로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이 집의 아름다운 것은 맑은 날 더 아름다운 모습을 또 앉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장님께서 특별히 또 촬영을 허락해 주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